안녕하십니까. 성산 박소홍입니다. 오늘 대구 갔다가 광주로 돌아가던 중에 김태호 국회의원 전 도지사님 증조부 산소에 왔습니다. 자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좀 찍어도 되죠?
네.
아, 자리 좋네요.
아, 좋아요.
아, 자리 됐네요. 아, 이런 자리 용케 어찌 쓰셨네요.
이게 도지사까지 됐죠.
그러지.
도지사까지 국회의원이고. 지금 몇 선이죠?
지금
3선 이상이죠? 지금 3선. 3선이요.
지금 여기를 봐보시면 여기가 안 되려면은 산이 지금 저 아까 우리 능선 타고 내려왔잖아요.
다 맞았죠? 예.
그런데 이것이 지금 가다가 지금 확 감고 돌아버렸죠. 이놈이. 이거 없으면 자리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여기가 안에가 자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지금 저것도 지금 감아버렸잖아요. 이렇게. 지금 저기서부터 지금 감아버렸잖아요.
저쪽에서.
예. 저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감아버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1차를 한번 감았고. 이제 우리 제자분이 같이 하셨기 때문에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거
그거 이제 내려가다 보고 저쪽에 정력가당 한번 봐야 되죠.
지금 산이 좀 이렇게 역으로 지금 여기 급하자는 거예요.
예.
여기서 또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감고 있어요. 이것보다 이제 옹조사라 그러는 건데, 저거 없으면 맥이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1차 여기서 한번 걷어줘 가지고 한번 작용을 했고, 또 저기서 지금 못 가게 막고 있는 거예요. 쭉 뻗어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자리가 되는 건데 상당히 크네요. 예, 예. 아무튼 모르긴 몰라도 이제 고접은 안 봐서 모르겠지만, 할아버지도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 묘 때문에 지금 도지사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하시고 그런 것 같네요.
그걸 좀 이해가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십시오. 예.
네.
그런데 한 번도
앞으로 도전해 보셔도 괜찮하겠네요.
유튜브 보시면 유튜브 전부 나와요.
소독, 이거 소독을 살고는 한 번도 소독을 안 하고.
아.
저는 이제 저거
저부모님은 어디 계신데? 저부모. 저부.
아,
네?
어디야?
조부모님은 김태호 씨 조부모. 돌아가셨어요?
아, 예.
어디 계신데?
이거 신상.
그래, 여기서 이렇게 확 돌아갖고 이제 휘어갖고 들어가 보잖아요. 야, 네가 풍수 배우면 잘하겠다. 어? 견풍수. 오늘부터 견풍수를 해줄게. <laughs> 견풍수. 개풍수. 야, 다음에 간산을 이리 와야 될랑갑다. 서울로 가지 말고.
저쪽으로?
이번 달 간산. 산이 지금 우선에서 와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두툼하잖아요.
그게.
이쪽이 두툼하잖아요.
네, 젖어갖고 있다.
이쪽은 그랬고.
네, 그러네.
산이 지금 우선으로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럼 나경은 재봐야지. 저거 뭐 먹나? 얘가 자개구만.
자게.
얘가 자개, 자개.
제 자게.
얘가 지금 자개가 먹어요. 우선 일단 약이지.
예.
아까 묘울, 축간, 자개 이렇게.
우선 내세. 매우 특단 자게.
아무튼 군항용 2,000원 먹었다는 이야기네. 저까지.
그러네.
대통령 꿈이 있겠다.
예? 그러니까. 근데, 증조부도 영향이 되게 많이 있을까?
증조부 쓰고 태어났겠지?
어? 아,
김태호 국회의원이.
그래요?
그러지. 그러니까 증조 영향을 많이 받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확 휘어가지고 지금 이리 들어가 보잖아요.
예.
이렇게.
와, 또 상당하네.
이리 들어가 보죠. 이렇게.
요리요.
그래갖고 지금 와로 돼 있잖아.
예, 와로.
응.
와로.
우선이니까, 저기서.
맞아.
지금 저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감아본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백호가 여기서 여기까지 감고 있고.
예. 아,
자자 오양이 저리 물이 빠져나가면 곰판에 저기 이제 구멍 있는데
예, 예.
저기 저 저가 지금 저 김태호가 아까 무슨 띠라 했어요? 김태호 지금 국회의원이.
60년생.
에?
아니, 62년인가 참?
아까 이미 뭐 호랑이 띠를 안 했는가?
이거 호랑이 띠인 것 같은데.
호랑이 띠?
교수님, 빨리 가고 저부모한테 한번 가보자 합시다.
예? 그럴까요?
네, 빨리.
여기 지금 옹조사라니까. 여기 옹조사라니까 이렇게 양쪽 거팔로 이렇게 팔을 벌려보잖아요.
요거. 아, 요거. 아, 그러네.
이렇게.
진짜.
여기서 지금 팔을 역으로 이렇게 벌려보잖아요.
예, 예.
이렇게.
예, 예.
이게 옹조사네.
예.